빠르고 또 규모가 컸다고 생각이 됩니다. 최근에 이제 한중 관계는 전략적 협력 동반자 관계로까지 격상이 됐는데, 최근에 국제 정세나 또 경제 상황들이 이 한중 관계에 상당한 영향을 미치고 있는 그런 상황으로 보여집니다. 특히 이제 최근에 이 경제 문제와 관련해서 우리 대한민국과 중국의 이 경제 관계가 우리 대한민국 입장에서 보면 최대 흑자 국에서 중국이 지금은 최대 적자국으로 <laughs> 전환이 되면서 우리 경제가 매우 많은 곤란에 봉착하고 있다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. 뭐 원인은 여러 가지가 있겠습니다만, 제가 최근에 이 대사님의 초청을 받고 우리 국내 기업들, 수출 기업, 그리고 이제 현지, 현지에 진출한 기업, 그 현지 교민들의 의견을 좀 들어봤는데, 어, 여러 가지 어려움들을 좀, 해, 좀 이렇게 호소하고 있습니다. 우리 대사님께서 또 중국 정부에서 좀 각별한 관심을 가져주시기를 오늘 좀 부탁을 드리려고 합니다. 아, 그리고 최근에 북한의 이제 핵개발, 미사일 발사가 이어지면서 한반도의 평화와 안정에 대한 우려의 목소리가 높아지고 있습니다. 아, 대한민국이 하나의 중국이라는 원칙을 적극적으로 지지하고 있는 것처럼 이 중국 정부 역시 한반도의 평화와 안정이라고 하는 대원칙에 공감하고 또 지지를 표명하는 것으로 압니다. 한반도의 비핵화, 그리고 평화의 정착, 또 지역 안정을 위한 그간의 노력을 좀 계속 이어가 주시길 부탁드리고 싶습니다. 특히 이제 최근 일본의 핵 오염수 해양 투기 문제 때문에 이제 주변국들의 우려가 높아지고 있는데, 이 문제에 대한 대응도 가능하면 목소리도 함께 좀 내고 공동의 대응책도 강구해 봤으면 좋겠다는 그런 말씀도 드리고 싶습니다. 어, 마지막으로 한 말씀 좀 추가한다면, 어, 한중 수교 이후에 이제 그 양국 간, 양국의 국민들 간의 신뢰와 존중이 매우 높게 형성되어 있다가 최근에 많이 좀 후퇴하고 있다는 그런 우려들이 나오고 있습니다.
어, 한국 그리고 중국 국민들 사이에 신뢰가 회복되고 더 확산될 수 있도록 정부 당국에 좀, 좀 더 추가적인 노력들이 필요하지 않겠느냐, 이런 말씀을 좀 마저 드리고 싶습니다.
우리 그 대표님 오셨으니까 이런 관심 사항에 대해서 저희 입장을 다 지금 보고 드렸습니다. 이렇게는 우리 입장을 이렇게 될 것 같습니다. <laughs> 고맙습니다, 대표님.
네. 어쨌든 아까 말씀하셨던 것처럼 어, 한중 국민들 사이에 에, 지금까지의 신뢰가 어, 약간의 위, 위험에 처했다는 점들은 부인할 수 없는 상황인 것 같습니다. 에, 양국의 국익에 모두 도움이 되도록 양국 국민들 간의 신뢰를 다시 제고할 수 있는 방안들을 좀 적극적으로 찾았으면 좋겠다는 말씀을 드리고, 그 중에 하나 제가 전에도 한번 말씀드렸던 기억이 있는데, 예, 눈에 띄는 조치 중에 하나로 어, 집단여행, 집단여행 그 허용 국가에서 지금 대한민국이 이 아직 제외되어 있는 상태인 것으로 보이는데, 가급적이면 어, 어, 형평성의 차원에서라도 좀 긍정적인 에, 좀 조치를 에, 저희가 부탁드리고 싶습니다. 어, 뭐 어떤 어려움들이 있을 수는 있겠지만 그런 것들이 하나씩 쌓이면서 어, 결국은 이제 이 한중 간의 경제 협력에 약간의 심리적 장애 요인으로 또는 현실적 장애 요인으로 작동할 수 있다는 생각이 들긴 합니다. 각별한 좀 그 대응 방안이랄까? 뭐 대책을 좀 본국에 요청해 주시기를 참 부탁드립니다.